자, 2025년 5월 고등학교 3학년 전국연합학력평가 이제 선택과목 확률과 통계 문제풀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23번 문제입니다. 두 사건이 서로 배반 사건이라고 주어졌습니다. 배반 사건이라는 것이니까 둘의 곱사건, 둘의 동시에 일어나는 곱사건의 확률이 0이다라는 거 알고 있는 거고요. 합사건의 확률을 구하자라고 이야기했는데 합사건의 확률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A 사건이 일어날 확률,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에서 원래는 이제 곱사건의 확률을 빼줘야 되는데 서로 배반 사건이기 때문에 곱사건이 0이다라는 거 알 수 있고, 그러면 결국은 답은 4분의 1 더하기 6분의 1이 되는 거기 때문에 12분의 3 더하기 2니까 12분의 5 하면서 정답 5번 되겠습니다. 24번입니다. 다항식의 전개식에서 x의 5제곱의 계수를 구하는 문제인데, 그럼 일반항의 계수를 구할 수 있어야 되겠죠. 8제곱이니까 8cr에 x의 r제곱 2분의 1에 8-r제곱이라 생각해주면 되겠고, x의 5제곱이 해야 되니까 r이 5일 때를 봐주면 되겠죠. 계수는 8C5 곱하기 2분의 1의 세제곱이다 라고 봐주면 되겠죠. 계수는. 그러면 8, 7, 6 아니지, 맞죠? 3, 2, 1 곱하기 8분의 1인 거니까 4약분, 2약분 하니까 7만 남네요. 그래서 24번의 정답 4번 되겠습니다. 자, 26번, 25번입니다. 세 주사위 A, B, C를 동시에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각각 A, B, C라고 할 때 곱이 3의 배수일 확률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3의 배수가 되려면 A와 B와 C 중에서 적어도 한 번은 3의 배수가 적어도 한 번 있어야 된다 이렇게 되겠죠. 한 번 나올 확률이랑 같은 말이겠죠. 확률. 근데 여기서 적어도니까 결국은 이거의 확률 내가 P라고 이야기하면 1-P, 즉 6건의 확률이라고 얘기하는 건 3의 배수가 한 번도 나오지 않을 확률이라고 얘기해 주면 되겠죠. 그 값은 3분의 2의 세제곱이 되니까 27분의 8 나온다라는 거. 따라서 P의 값은 1-27분의 8이니까 27분의 19가 나오면서 25번의 정답 3번 되겠습니다. 자, 26번 문제입니다. 흰 공 5개, 검은 공 4개를 4개의 주머니 A, B, C, D에 다음 규칙에 따라 남김없이 넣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조건을 보니까 일단 각 주머니에 흰 공은 하나씩 넣어야 된다 했으니까 먼저 흰 공들을 하나씩 넣었다 생각해 볼게요. 흰 공들 하나씩 넣어보도록 할게요가 되는 거죠. 그러면 흰 공이 4개가 소요됐으니까 흰 공 하나 남았으니까 하나 더 넣을 거다라는 거 생각하고 있을 것 같고, 검은 공 어떻게 넣을까 했더니 3개 주머니 A, B, C에 넣은 흰 공의 개수의 합은 검은 공, D 주머니에 넣는 검은 공의 개수와 같다 이렇게 됐으니까 이 나머지 흰 공이 A에 들어가는 경우는 A, B, C, D의 합이 4가 되는 거고 B에 들어가도 4, C에 들어가도 4인데 어디에 들어갈 때는 D에 들어갈 때는 A, B, C, D의 흰 공의 개수는 3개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얘기할게요. 남은 흰 공이 A와 B 또는 C에 들어가는 경우와 두 번째는 남은 흰 공이 D에 들어가는 경우로 구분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럼 남은 흰 공을 A, B, C 이 세 개 중에 한 군데 넣어야 되니까 일단 세 군데 넣는 방법 세 가지가 있을 거예요. A 또는 B 또는 C 이렇게 세 가지 될 거고, 그러면은 일단 검은 공 중에서 D에 넣는 검은 공, D에 넣는 검은 공, 검은 공의 개수라고 생각해야겠죠. 그거는 현재 흰 공이 그러면은 세 개에다가 하나가 A, B, C, D, A, B, C에 들어왔으니까 네 개가 되는 거니까 검은 공 네 개. 그러면 남은 검은 공이 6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6개를 A, B, C 이 주머니에 넣으면 되는 거니까 서로 다른 3개의 주머니 중에서 6개를 중복 허락해서 골라주면 되겠다라고 생각해주면 검은 공을 나누는 방법이다 라고 보면 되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첫 번째 남은 흰 공을 A 또는 B 또는 C에 넣는 방법은 총 방법의 개수는 3 곱하기 3H6이라고 생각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3 곱하기 7C2가 되는 거죠. 아니죠. 8C죠. 8C. 8C2가 된다라는 거 보면 되겠죠. 그러면 3 곱하기 4 곱하기 7 되는 거니까 84가지 경우의 수가 있을 거고요. 남은 공을 D에 넣는 경우를 생각해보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D에 넣는 검은 공은 몇 개냐 했더니 여기에 이제 흰 공 두 개 들어온 거니까 검은 공 <clears throat> A와 B와 C에 들어있는 흰 공의 합은 3인 거니까 검은 공 D에는 3개 넣고 검은 공 7개를 나머지 3개 주머니에 나눠 넣자라고 되면 되겠죠. 나눠 넣는 방법 역시나 서로 다른 3개의 문자 A, B, C 중에서 검은 공 더 넣을 7개를 골라준다 라고 계산해주면 되겠다는 거죠. 그러면 요건 경우의 수가 <clears throat> 9C가 되니까 9, 8, 4니까 36가지가 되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네 둘 더하면 총 경우의 수가 나오겠죠. 얘네 둘 더해주면 120까지 나오면서 26번의 정답 1번 되겠습니다. 자, 27번 문제입니다. 숫자 1, 2, 3, 4가 하나씩 적혀있는 카드가 각각 5장 있다. 이 20장 카드 중에서 5장을 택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일렬로 나열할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경우의 수는 이렇게 해주고 일단 숫자 같은 숫자끼리는 구별되지 않는다고 얘기했고요. 나열된 5장의 카드에 적혀있는 숫자의 곱이 96이다 이렇게 했는데요. 96이라고 하는 숫자를 그럼 소인수분해 해봐야겠죠. 그래서 3 먼저 생각해보면 3 하면 30이니까 2의 5제곱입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3은 한 번은 나와야 되고 2하고 4가 어쨌든 곱해서 2의 5제곱을 만들어줄 수 있어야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2의 5제곱 돼야 되는 거니까 2랑 4의 개수가 중요한 거라 가지고 쌤은 요거를 x, 2의 개수가 x개, y, 4의 개수를 y개라 얘기하면은 결국은 x 더하기 2y라는 숫자가 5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첫 번째 만족할 수 있는 경우는 결국은 x랑 y가 얘가 짝수들로만 돼야 되니까 x가 1인 경우, 그러면서 y가 2인 경우 가능할 수 있겠고, 두 번째 x, y라고 하는 애가 x가 3인 경우, 그러면 y가 1인 경우 가능하겠죠. 요런 두 가지 케이스 가능할 거다. x가 5가 되어버리면 y가 0인 경우도 있을 수 있지 않나요? 되는데 3도 한 번은 나와야 되거든요. 자, 그럼 요 경우는 어떻게 나온 거야 라고 이야기하면 2 한 번, 4 두 번, 3 한 번이니까 나머지 다섯 번, 다섯 번, 다섯 개의 숫자는 나머지 하나는 1이 있다라고 생각해 주면 되겠죠. 그럼 얘를 이제 나는 나열해 줘야 되는데 오른쪽 끝에 놓인 숫자는 짝수가 돼야 된다 했으니까 첫 번째는 2가 맨 뒤에 오는 케이스를 먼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2, 3, 4, 4 있는 경우. 그럼 요건 나열하는 방법이 4팩에 2팩 나눠주는 경우가 가능할 거고요. 제일 마지막에 4가 오는 경우도 가능할 건데 그 경우는 1, 2, 3, 4 하나씩 있는 경우니까 4팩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계산해주면 되겠죠? 4팩이 24인데 2팩 나눠주면 12, 24 해서 첫 번째 케이스에선 36가지 경우의 수가 있겠구나 라는 거 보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 2가 3개, 그 다음에 4가 1개, 3이 1개 있는 케이스로 생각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오른쪽 끝에 놓인 숫자가 짝수가 되게끔 아까처럼 2가 4가 오른쪽 끝에 있는 경우 해도 되지만 얘를 전체 나열하는 경우 중에서 제일 끝에 짝수가 아닌 경우, 제일 오른쪽이 짝수가 아닌 경우는 제일 끝에 3이 오는 경우니까 전체 나열하는 경우의 수인 5팩에 3팩 나누는 경우의 수에서 나머지 3을 맨 뒤에 나열하고 2, 2, 2, 4를 나열하는 방법의 숫자, 요 경우의 수를 빼주면 맨 뒤에 5, 4홀수가 되는 경우의 수를 빼는 거니까 이렇게 계산해도 되겠죠. 그러면 이거 계산해주면 되겠죠. 앞에서부터 5, 4, 20이고 마이너스 4가 되니까 16가지 이렇게 되겠죠. 그럼 총 경우의 수는 얘네들 더하면 되니까 52가지가 나오면서 27번의 정답 3번 되겠습니다.
자, 28번 문제입니다. 이번 5월에 확률과 통계 문제 중에서는 제일 어려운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28번 문제. 일단 집합 X는 1에서부터 6까지의 자연수들이 있는 집합이고요. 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나부터 보면 3, 4, 5, 6이 단조 증가함수 점점 가면서 커져야 된다 라는 걸로 일단 알 수 있는 건 이거는 우리가 조합, 중복 조합을 이용해야 된다 라는 것도 알 수 있을 거고요. 가조건을 봐야 되는데 가조건을 어떻게 보면 좋을까 했는데 이런 숫자들 잘 보면 좋겠어요. 함수들이 다 정수들인데 2, 2, 16 이렇게 되어 있고 얘네만 그냥 숫자가 없거든요. 그래서 잘 보면 묶어서 넘겨볼게요. F1 아니다, 내둘게요. 2F1 플러스 2F2 한 값은 16 마이너스 F6 마이너스 F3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괜찮을까요? 이렇게 두면 특징은 요 숫자는 짝수라는 거, 얘도 짝수라는 거. 근데 그러면 이게 등호가 성립하려면 빼는 숫자도 짝수가 되어야 될 것이다 라는 것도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쌤이 일부러 F6-F3 요걸 만들기 위해서 앞에 마이너스를 붙였는데 중복조합이 우리가 F6이라고 하는 친구가 F3보다 크다라고 얘기했으니까 그 중에서 또 이 뺄셈의 값은 짝수가 돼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F3이랑 F6이 같은 경우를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즉 얘네들의 차이가 0인 경우겠죠? 차이로 먼저 적을까요? F6-F3이 0인 경우를 생각해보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결국은 F1 더하기 F2라고 하는 값은 8이 돼야 되겠죠. 얘가 0인 거니까 요게 같아야 되는 거니까 2 약분하고 나면은 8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면 위에서 함수에서 얘네 둘의 합이 8이 되는 케이스는 함수값이 2, 6, 3, 2, 6 아니죠? 2, 6 맞죠? 2, 6, 3, 5, 4, 4, 5, 3, 6, 2 이렇게 되는 몇 가지? 다섯 가지가 있다라는 거. 1과 2의 함수값이 될 수 있는 경우는. 그 다음에 얘네 둘의 값이 같은 경우를 생각하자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면 F3은 결국은 어떤 숫자가 돼야 되는 거야? F3이 될 수 있는 숫자는 1, 2, 3, 4, 5, 6 뭐든지 다 상관이 없는 거고 F6도 똑같은 숫자가 될 거고 그 사이에 있는 친구들도 다 같은 값이 돼야 되는 거니까 F3이 될 수 있는 가지수가 6가지가 되니까 현재는 총 가지수가 30가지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F6에서 F3을 뺀 값이 얼마인 경우, 이번에는 2인 경우 해볼게요. 얘네 둘의 차이는 짝수가 돼야 된다는 얘기했으니까 2인 경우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F1 더하기 F2의 값은 여기서 2 약분해준다면 8이고 얘가 2였으니까 2 약분해주면 1 나오니까 둘의 합이 7이 돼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위에 있는 함수값으로 7이 될 수 있는 경우는 1, 6, 2, 5 해서 6, 1까지 가능할 테니까 이번에는 1과 2가 함수값을 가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6가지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엔 둘의 차이, 함수값의 차이가 2가 돼야 된다 했으니까 F3이 가질 수 있는 함수값은 1, 2, 3, 4까지 가능하겠죠. 5가 되면 F6이 7이 돼야 되는 거고 F3이 6이 되면은 F6이 8이 돼야 되는 건데 그거는 불가능한 거니까 F3이 가질 수 있는 숫자가 1, 2, 3, 4 될 것이고 그러면 F4와 F5의 경우의 수를 정해줘야 될 건데 얘는 F3과 F4, F3과 F6 사이에 있어야 됐죠. 그럼 F3, F3 플러스 1, F3 플러스 2 요게 사실 F6이죠. 얘가 F6이랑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되니까 일단 F3이 될 수 있는 숫자는 가질 수 있는 가지수는 4가지가 될 것이고 이 서로 다른 3개의 숫자 중에서 얘네 2개 골라주면 되는 거죠. 연결될 2개면 서로 다른 3개의 숫자 중에서 2개 골라준다라고 이야기하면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둘의 F6과 F3의 차이가 6인 경우는 6 곱하기 4 곱하기 3H2가 되는 거죠. 그럼 6 곱하기 4 곱하기 4, 5에다니까 4C2가 되고 얘 4C2면은 6이죠. 그러면 여기가 2 하나씩 주면 12, 12가 되니까 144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구나 라는 거. 그러면 세 번째는 둘의 함수값의 차이가 이제는 얼마인 경우? 4인 경우 생각해 주면 되겠죠. 그러면 위에로 잠깐 다시 돌아가서 그러면 2 한번 약분한다 치면 F1과 F2 더한 게 8 빼기 2가 되는 거니까 이번에는 F1 더하기 F2가 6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1에서부터 1과 2의 함수값이 될 수 있는 건 1, 5, 2, 4 해서 5, 1까지일 테니까 5가지 가능할 것이다 라는 거. 그 다음엔 F3이 될 수 있는 함수값도 찾아봅시다. F3이 될 수 있는 건 이번에 F6은 4 플러스 F3이니까 그게 함수값 안에 있어야 되는 거니까 얘가 1 또는 2까지만 가능하겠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3이 되어버리면 F6의 함수값이 결국은 7보다 큰 숫자들 뽑아줘야 되는 건데 공역에 들어있지 않은 원소가 되는 거니까 F3은 1 아니면 2 두 가지 가능할 거고, 그 다음에 F4와 F5는 어떤 숫자들이 가능할 것인가 라고 얘기하면은 이젠 또 역시나 F3에서부터 시작해서 F3 플러스 4까지 가능하겠죠. 그럼 여기 숫자는 5개 있다라는 거. 그러면 서로 다른 5개 숫자 중에서 2개 고르는 거, 얘는 두 가지 숫자가 있을 거다라는 거 보면 되니까 총 숫자는 5 곱하기 2 곱하기 5H2. 그러면 5 곱하기 2 곱하기 5H는 2면 6C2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얘는 15, 앞에 있는 거 10까지 해주면 150까지 경우의 수가 되겠구나라는 거. 그럼 총 합을 구해주면 되겠죠. 30 더하기 144 더하기 150. 그러면 얘가 180인 거고 얘네들 더하니까 200, 아니죠. 300이 되는 거죠. 324가 되는구나 라는 거 확인하면서 정답 4번 해주면 되겠습니다. 조금 까다로웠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런 조건들이 항상 하나씩 더 새로 보이는 조건들이 좀 어려운 건데 역시나 힌트는 이런 데였죠. 2와 16들 다 짝수로 이루어져 있는데 얘네 둘만 이렇게 된 거니까 얘네 둘의 차이도 결국은 짝수가 돼줘야 되는구나 라는 거. 그래서 짝수 케이스에서부터 시작해서 1, 2와 가질 수 있는 함수값, 그럼 나머지 3과 4가 고정, 3과 6의 함수값 고정됐으니까 단조 증가 함수가 되기 위해서 4와 5의 함수값이 어떻게 돼야 될 것인가, 어떤 것까지 가능할 것인가, 이런 거 판단해주면 되는 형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28번의 정답 4번 되겠습니다. 자, 29번 문제입니다. 학생 A를 포함한 4명의 2학년 학생과 학생 B를 포함한 4명의 3학년 학생이 있다. 이 8명의 학생이 일정한 간격을 두고 원 모양의 탁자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모두 둘러앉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그래서 각 학년, 각 학생은 이라고 얘기하는 거 모든 학생들이 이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는 의미겠죠. 자신과 이웃한 두 학생 중 적어도 한 명과 같은 학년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뜻은 무슨 소리냐 했더니 결국은 2학년 또는 3학년이 혼자 앉는 경우는 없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예를 들면 이렇게 선생님 여기 밑에 그림을 냈던데 여기 2학년 앉았으면 3, 3 이렇게 오면 안 된다는 거죠. 이해될까요? 자, 그래서 선생님은 2학년을 앉을 수 있는 방법들을 먼저 고려 한번 해볼게요. 2학년이 여기 앉았고 그 다음엔 2학년 혼자 오면 안 된다 했으니까 오른쪽 2학년 앉는 경우 생각해 볼게요. 그 다음에는 둘이 붙었으니까 3학년 한 명 온다 치면 여기 옆에도 3학년 한 명 와야 돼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엔 또 바뀐다면 2학년, 2학년, 3학년, 3학년 요런 케이스가 가능할 수 있겠죠. 그러면 요거랑 비슷하게는 또 어떻게 조금 올려서 2학년이 여기 오른쪽으로 가게끔 시작했었으니까 왼쪽으로 가게끔 시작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2, 2, 3, 3, 2, 2, 3, 3 요거는 이 왼쪽이랑 오른쪽이 두 가지 케이스가 다른 경우가 되겠죠. 요거와 요거는 다른 경우가 되는 거죠.
아, 이렇게 앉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겠구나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 또 어떤 경우도 가능할까요? 라고 얘기하면 꼭대기는 편의상 2학년을 먼저 앉혀볼게요. 2학년 할 때 2학년이 여기 꼭대기 있는 친구가 꼭 한 명만 이웃한 게 아니라 두 명 이웃한 경우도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거죠. 또 두 명만 이웃한 게 하게 되면 혼자 나머지 한 명은 어디 앉아야 돼? 무조건 2학년 옆에 앉아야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되는 케이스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두 가지 케이스를 좀 나눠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첫 번째는 2학년, 3학년 어떻게 보면 번갈아 가는 상황이 될 거고, 두 번째는 2학년이 전부, 3학년이 전부 이웃하는 경우로 생각해 보자 이렇게 되는 거죠. 원순열이니까 편의상 A라고 하는 학생과 또다시 B가 이웃하지 않는다는 조건이 있어버리니까 A를 위에 올린다 생각해버리면 요거는 요거나 같은 경우가 될 거니까 요거는 고려 안 하고 왼쪽에 있는 경우의 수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2를 해주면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여기다가 이제 나머지 학생들 앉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2학년부터 앉혀봅시다. A가 앉았고 2학년이 앉을 자리가 결국은 정해져 있는 상황이 되는 거니까 2학년 학생을 전부 앉히는 방법 그냥 일렬로 나열해서 차례대로 앉힌다 하면 되니까 3팩토리얼이라고 이야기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주의해야 되는 건 이제 3학년들인데 B와 A가 이웃해서 앉으면 되니까 B가 앉을 수 있는 자리는 요 3학년 자리밖에 없을 것이다가 되는 거니까 B가 앉을 자리 3개 중에 한 군데를 골라주고 B를 하나 앉혔다 생각하면 나머지 3학년 자리에 3학년들 앉히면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3팩토리얼 해주면 된다라는 거. 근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A의 오른쪽 또는 A의 왼쪽에 2학년 오는 두 가지 케이스를 나눠볼 수 있을 거니까 여기에 곱하기 2만큼 요 경우의 수가 있을 것이다. 둘둘둘둘 나누는 방법은 이렇게 있을 것이다 생각하면 되겠고요. 이제는 4명이 전부 이웃해서 앉는 경우를 생각해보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역시나 A를 어디 앉히는가가 중요하게 될 거죠. 편의상 여기로 가져올게요. 2를 쭉 한 줄로, 3을 쭉 한 줄로. 그래서 A를 어디 앉힐 것인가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A를 여기 앉히는 경우로 생각을 해볼게요. 3학년이랑 이웃하는 경우가 있는 경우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건 또 어떤 경우가 가능하냐라고 이야기하면 이런 경우가 가능할 수 있겠죠. 조금만 키워서 이런 경우도 있을 수도 있지만 A가 제일 위에 있는 경우 생각하면 2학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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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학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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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학년 이렇게 오는 케이스도 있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 생각하면 되니까 일단 2학년 앉히는 방법 3팩토리얼, 그 다음에 B가 앉을 자리 역시나 세 가지, 나머지 3팩토리얼 해주면 되는데 그런 경우가 또 있을 수 있다. 곱하기 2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2학년에 어떻게 보면 2학년들 요렇게 읽는다 생각했을 때 2학년 머리 있냐, 2학년 꼭 끝에 있나, A가 2학년 끝에 있는가, 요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본다는 의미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엔 A가 그러면 첫 번째인 경우 2학년들의 첫 번째인 경우 해봤고 네 번째인 경우를 해봤으니까 2학년의 두 번째에 A가 있는 경우 또는 세 번째에 A가 있는 경우를 또 생각해 볼 수 있겠죠.
6. 그러면은 여기에 2, 2, A, 2 이런 케이스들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요 두 가지 케이스의 특징은 B랑 A는 무조건 이웃하는 경우가 없을 테니까 2학년 안 치는 방법 3팩, 3학년 안 치는 방법 4팩, 거기다가 두 가지 방법이 있다라는 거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총 경우의 수는 3팩 곱하기 3 곱하기 3팩 곱하기 2, 그럼 편의상 3팩으로 생각하면 3팩, 6을 합시다. 요거는 6 곱하기 6 곱하기 6인 거고, 얘는 6 곱하기 6 곱하기 6, 얘는 6 곱하기, 그럼 여기도 6 곱하기 4랑 2는 8로 생각하면 되니까 6 곱하기 6 다 묶어내면 6 더하기 6 더하기 8 남는 걸로 생각해주면 되겠죠. 계산은. 그러면 12에 20 되고, 그러면은 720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을 것이다 라는 거 해주면 되겠죠. 가조건이 되게 까다로워 보였지만 조건을 만족할 수 있는 경우는 어떤 게 있을까라는 걸 직접 나열해 보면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거. 그에 따른 2학년, 3학년 나열하는 방법의 수 차근차근히 생각해주면 답 찾는 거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9번의 정답 720 되겠습니다. 자, 30번 문제입니다. 1부터 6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전구 6개가 있고요. 이 전구 6개는 모두 꺼져 있는데 버튼을 누르면 꺼짐과 켜짐이 전환된다. 그러니까 한 번 누를 때마다 꺼졌다 켜졌다 한다는 소리가 되겠죠. 그러면서 이 6개의 전구와 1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다음과 같은 시행을 한다. 주사위 한 번 던져서 나온 눈의 수가 n일 때 n 이하의 숫자가 적힌 모든 전구의 전원을 한 번씩 누른다. 이런 얘기 되겠죠. 예를 들어서 1의 눈이 나왔다 이러면 1번의 전구의 전원을 누른다가 되는 거고, 숫자 2가 나오면 1, 2, 2, 1, 2 두 개의 전구의 전원 버튼을 누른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쨌든 내가 지금 현재 전부 꺼져 있는데 원하는 건 뭐냐 했더니 내가 5번 했을 때 모든 전구가 켜져 있어야 된다는 거니까 일단 6도 꼭 한 번은 눌러줘야 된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6전구는 6의 숫자가 나와야지만 꺼지고 켜지고 될 거니까 6, 전부 꺼진 상태니까 결국 6이 홀수번은 나와야 된다가 되겠죠. 6이 홀수번. 이 전구들이 켜지기 위해서 6이 무조건 최소한 6이 홀수번은 나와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제일 만만한 건 뭐야? 6이 5번 나오는 경우를 생각해 보면 되겠죠. 6이 5번 나온다라고 생각하면은 모든 전구가 5번 꺼졌다 켜졌다, 5번 전원을 누르는 게 되는 거니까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를 반복하면서 켜지는 걸로 마무리가 될 것이다 라고 될 거니까 요거 한 가지 경우를 생각해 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러면 이제 6이 3번 켜지고 나머지 두 번은 어떤 전구가 켜질 것인가 라는 걸 생각해 볼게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1의 눈이 한번 나온다 생각해 볼게요. 6, 6, 6, 1 나왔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 맨 마지막에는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전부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까지 됐다가 1이 나왔으니까 1 꺼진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다른 숫자가 나와버리면 다른 이제 여기까지 오면 어떻게 보면 1이란 전구는 짝수번인 거고 나머지의 전구는 홀수번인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럼 한 번으로 내가 또다시 모든 전구를 짝수번을 홀수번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은 1 하나가 나오는 방법이죠. 아, 그럼 1이 두 번 나와야 되겠네. 만약에 2가 나오면 어떨까요? 네 번째 2가 나왔다. 그러면은 2보다 큰 3, 4, 5, 6은 홀수번 세 번 켜지는 세 번 버튼이 눌러지면서 지금 켜진 상태이면서 지금 2가 나오면 1, 2 두 개만 꺼진 상태가 된 거죠. 그럼 마지막에 뭐가 나와야 돼? 또 2가 나와야지만 또다시 꺼짐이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6이 세 번 나오는 이런 이렇게 직접 해보니까 알 수 있는 건 6이 세 번 나온 케이스를 생각하면 6, 6, 6 나오고 나오면 나머지 두 개의 숫자는 똑같은 숫자가 나와야지만 모두 켜진 상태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이렇게 되는 경우에서는 그럼 일단 숫자 하나 정해줘야 되니까 다섯 개의 숫자 중에 하나 고르고 얘네를 나열해 주는 경우를 다 생각해 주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 5팩에 3팩에 2팩이라고 되면 되겠죠. 매우 계산해 주면 되니까 얘는 50가지다 라고 될 거고요. 세 번째 이제 6이 한 번, 딱 한 번만 나왔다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이제 위에서 감이 오겠죠. 아, 다른 숫자가 나오는 거는 똑같이 한 번, 두 번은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6이 한 번 나왔어, 맨 처음에. 그럼 전부 꺼짐 상태, 아, 전부 켜짐 상태가 된 거잖아. 그러면 1이 나왔어, 만약에 하나가. 그럼 또 1이 나와야지 1 짝수번, 아, 홀수번을 만들 수 있을 거야가 되는 건데 여기서 이제 다른 숫자가 나와버렸다 하면 이번엔 어떻게 하면 돼? 그 또 다른 숫자가 같이 나오면 될 것이다 라고 되는 거죠. 그럼 가능한 경우는 6과 어떻게 보면 서로 다른 두 가지 숫자들이 두 번 반복되는 경우 또는 1 나왔으면 똑같이 1, 1 나왔다면은 그 숫자가 계속 네 번 반복되는 케이스도 가능할 수 있겠죠. 요렇게 되는 케이스도 있을 수가 있겠다라고 생각해 주면 되는 거죠. 그럼 요 경우는 서로 다른 다섯 개의 숫자 1, 2, 3, 4, 5 중에서 이 A와 B가 될 두 가지 숫자 골라주고 일렬로 나열하면 5팩, 2팩, 2팩분의 5팩 하면 되겠다라는 거죠. 그럼 5C면은 5C면 10, 그 다음에 야는 약분하면 10하고 3 남나? 오케이, 3 남으니까 얘는 300가지 경우의 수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될 거고, 요 경우는 5C1에 5 곱하면 되니까 25가 되겠죠. 그럼 총 경우의 수는 1 더하기 50 더하기 300 더하기 27, 25가 되는 거니까 총 숫자는 376이 되는구나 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30번의 정답은 376 되겠습니다.
조금 29번, 30번은 되게 조금 복잡해 보이는 거긴 했는데요. 직접 상황을 조금 나열해 보면은 생각보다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여서 28번이 좀 어려웠던 것 같고요. 29번, 30번 이렇게 경우의 수 케이스, 경우의 수 문제들도 아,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려면 어떻게 돼야 될 것인가라는 걸 이렇게 직접 한 가지 케이스를 생각해 보면 생각보다 구하기가 좋거든요. 해주고 이렇게 한번 확인해 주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해주고 29번, 30번 어렵지 않으니까 차근차근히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확률과 통계까지 전체 문제 풀이를 다 마쳤습니다. 끝까지 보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